예, 굉장히 젊어요. <laughs> 젊고, 어, 그 친구들을 보면서 느끼는 거.
네.
어, 아이돌 가수들이 그냥 대충 할 것 같은데 상당히 열심히 하는 거 다 아시잖아요. 이제 많은 매스컴들 통해서. 아, 그래서 아까 얘기하는 거랑도 맞는데 그냥 열심히 해요. 왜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데 주어지면 그게 너무나 그 열심히 하는 게 몸에 배어 있기 때문에 그 연습실은 그렇게 자주 못 나와요. 스케줄 때문에.
음.
그런데 연습실에 계속 있는 배우들보다 빨리 대본을 외워서 와요.
아,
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아, 이들이 괜히 괜히 박수를 받고 괜히 그렇게 어, 승승장구한 게 아니구나를 가끔 느끼죠.
그렇죠. 뭐 예전과 같은 이제 선입견 버려야 됩니다.
그들에게서 많이 배워요.
예, 단순히 관중동원의 효과만 있는 게 아니라 예, 정말 열정적으로 하죠.
아, 네네. 아, 그렇지 않아요. 네네.
어, 아이돌 중에 누굴 제일 좋아하십니까? 온유 얘기하신 거 보니까.
근데 다 보면은 이렇게 좋아한다고 그러면 뭐 조카뻘이기 때문에 예, 그냥
예. 제가 지금 사랑하냐고 묻는 게 아니고요. 예, 좋아, 누가 이렇게 호가, 어, 보기 좋다냐 이렇게 여쭤보는 겁니다. 예.
사실 아이돌보다는 이 그 좀 기성 가수들을 그 삼십 대 넘은 가수들이 더 이쁘긴 한데 어, 그동안 제가 본 아이돌 중에서는 그 온유, 가수 온유가 가장 열심히 하고 잘했던 기억이 있어요.
네. 그렇죠.
네.
네. 그래서 역시 저 여학생들 앞에서 말씀을 참 조심스럽게.
네.
네. 자, 아, 이렇게 제.